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채널 소개 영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애정과 배려로 이천 명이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어떤 분은 영상을 클릭할 때 한국에서 클릭하면 약 일 원인데 외국에서 클릭하면 그보다 많은 삼 원? 이라고 들으셔서 외국에 계신 지인들께도 제 채널을 소개해 주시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책임감이 느껴지는데 잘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제 채널이죠. 네, 로고도 예, 만들어서 바꿔놓은 지가 꽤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홈, 동영상, 재생 목록, 커뮤니티, 채널 정보. 뭐 채널은 뭐 이렇게 뭐 말씀드릴 수 없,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게시판이 있는데 영상만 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처음으로 채널을 소개해 봅니다. 모든 기능, 게시판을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준비한 영상이 주식대박보좌관 채널의 백오십팔 번째 영상입니다. 백오십팔 번째. 오월 이십사일 채널을 만들고 하루에 적게는 한두 개, 많게는 다섯 개까지 올렸던 것 같고요. 요즘 기준으로 하면 평균 세 개 정도는 요즘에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 커뮤니티 게시판 안 들어가 보신 분도 계시고 모르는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커뮤니티 클릭하면 벌써 두 개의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을 넘어서고 한 일주일 후에 커뮤니티 게시판이 생겨지더라고요. 그래서 글을 두 개 올렸는데 이쪽 커뮤니티 게시판을 그냥 놓아두는 것이 아니라 소통의 장으로 좀 잘 활용해 볼 생각입니다. 한 달에 한두 번, 두세 번 정도는 글을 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표 기능도 있더라고요. 물론 아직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상도 보시되 커뮤니티에 올리는 글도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커뮤니티 게시판의 첫 번째 글에 사진이 올라와 있잖아요. 커뮤니티 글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지난 올해 일월 일일 한라산 정상에 오를 때 그 아래에 있는 진달래 대피소 휴게소에서 아침 일곱 시 이 분에 찍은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 사진이 바로 평일에 매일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십 분 아침 시황 영상의 썸네일 배경화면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새해 첫날의 한라산의 길을 받고 싶어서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 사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살펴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재생 목록을 지금 클릭해 봤습니다. 재생 목록 클릭해 봤는데요. 지금까지 올라온 모든 영상을 폴더로 구분시켜 놓은 거죠. 오늘 수급관심주 리뷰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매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업로드가 좀 늦어져서 조금 늦었네요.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여기 수급관심주 리뷰 보좌관 여기에는 일요일 여섯 시에 돌아오는 한 주 주간 수급관심주 소개하는 영상, 수요일날 중간 점검, 토요일날 최종 리뷰, 토요일날에는 낮 열두 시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식학개론 보좌관은 오늘 또 한 개 올라갔고 매주 일요일과 목요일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매니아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수급관심주와 주식학개론 보좌관은, 특히 주식학개론 보좌관은 조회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조회수를 보고 생각한 것도 아니고 정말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하나씩 꼼꼼히 준비해서, 모든 영상이 그렇겠지만 이 주식학개론 보좌관 영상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좀 여러 개 보시면 음, 제가 지금 무슨 말씀 드리는지 네, 아실 것 같고 제 진심도 진실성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월간 레포트 보좌관, 이번에 새롭게 만든 컨텐츠죠. 매월 초에 올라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 진단 보좌관, 공부방 보좌관, 뭐 이슈, 이슈 같은 거겠죠, 그쵸? 네, 이슈 같은 거. 그리고 기업 소개 보좌관, 소개 리뷰 보좌관, 그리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후, 요즘엔 보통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 네, 업로드 시간이, 업로드 시각이 그 정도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구독하신 분들께서 좀 주식대박 보좌관을 좀 둘러봐야겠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재생 목록에 들어오셔서 클릭해서 보시면 편하게 여러 가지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정보 게시판도 있잖아요. 클릭하면은 뭐 좀 적어놨습니다. 뭐 가끔 가끔 좀 수정도 하, 했는데 요즘에는 수정한 건 없습니다. 뭐 방송 경력이나 강의 경력, 네, 쓰지 않았고요. 뭐 프로필도 한두 개 더 적을 수는 있겠지만, 네, 혹시 쓰면 제가 연예인은 아니지만 일반인이지만 혹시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금방 생겨날까봐 패스했고요. 아주 가끔은, 네, 정보 이쪽도 아주 가끔은 뭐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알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모든 동영상, 모든 동영상 아래에는 텍스트 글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등으로 보시면 어 그래 영상 아래 글 있고 어, 글 한번 펼쳐보게 해볼까? 어떤 글 써놨나? 어떤 글이 있나? 보기 쉬워요. 근데 핸드폰으로 보면 보통 영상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글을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그런데 핸드폰으로 주로 보시는 분들은 네, 혹시 그 글을 또 못 보실 수도 있을까봐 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디 한번 봐볼까요? 동영상 오늘 수급 관심주로 한번 클릭해 볼게요. 네, 클릭을 해봤고요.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면 여기 영상이 있고요. 영상 아래에 이와 같은 글이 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많은 분들이 눌러주셔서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그래서 이번 영상에 관해서 짧고 굵게 그래도 한두 줄, 두세 줄은 꼭 적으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블로그 주소가 있는데 뭐냐면 주식하는 데 있어서 뉴스를 많이 보는 게 중요합니다. 또 많이 뉴스를 보셔야 하고 사실은 그래도 틈틈이 볼만한 뉴스를 시장 보랴, 뭐 필요한 것 하랴, 뭐 자료 만들랴, 또 뉴스 또 하면서 시시때때로 이 요쪽에 올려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뉴스를 좀 수시로 좀 보시려고 하시는 분은 이곳을 통해서 보셔도 어, 적지 않은 도움, 음, 많은 뉴스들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처럼 영상 아래에도 글이 있으니까요. 예, 이런 글도 매번 어, 이번엔 어떤 글이 올라왔나? 예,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보통 하루에 적게는 두 개, 많게는 다섯 개까지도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오늘은 두 개 올렸죠? 주식학개론 팔월 첫째 주 수급 관심주 못 보신 분은 꼭 보시면 좋겠고 편한 밤 되시면 좋겠습니다. 팔월 첫째 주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에 좋아요 클릭해 주시는 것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모양을 선택해 하시면 방송 업로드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